이 구형 비닐하우스 개폐기 양파 트랜스와 예, toggle 삼 단 스위치를 이용한 비닐하우스 개폐기인데요. 이 구는 쓰지 않고 이 두, 모터 두 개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자동 수동 스위치를 달도록 하겠습니다. 이걸 이제 이렇게 놓으면 이걸로 작동을 하고, 이렇게 놓으면 이걸로 작동을 시키는 방식이죠. 이 단 toggle입니다. 켜지고 꺼지고 켜지고 꺼지고. 근데 뒤에 단자가 여섯 개예요. 스위치 두 개가 각각 따로따로 동시에 이제 작동이 되는 거죠. 이 단 스위치가 하나, 두 개가 들어있는 겁니다. 세 개가 있는 것도 있고 이 단 구 피도 있고, 뭐 하나 더 뚫으면 십이 밀리미터가 됩니다. 너무, 너무 좋죠. 자, 보십시오. 이렇게 달았어요. 요 가운데, 예, 가운데 노란 선이 실제로 모타로 들어가는 거거든요. 전기 흘러와서 이제 이렇게 와서 휴대를 거쳐서 모타로 가는 건데, 이 선이 요 스위치에 붙을 때도 있고 이 스마트 스위치에 이쪽에 붙거나 돼야 되거든요. 요게 여기다 가운데, 두 번째 것도 가운데 오른쪽 왼쪽에다가 붙이면 됩니다. 여기서 여기 이제 컴 쪽으로 가는 겁니다. 컴선은 이제 이 번, 일 번 이렇게 연결했고요. 이쪽, 이쪽이 이제 이쪽 선들과 연결이 돼야 됩니다. 이 가운데 선에 연결돼야 될 것이 요겁니다. 요 선이 일 번 모타, 여기가 되겠죠? 요게 이 번 모타니까. 그리고 실제로 이제 전력이 여기 가운데 구리선 연결되어 있는 게 이쪽으로 플러스 마이너스가 들어오고 있거든요. 요 플러스는 이쪽 모듈에서, 위쪽 선은 요 모듈의 요 선, 여기는 모듈의 요 선과 연결이 되겠습니다. 이 모듈에 전력이 투입이 돼야 얘가 작동을 하거든요. 요 가운데 까만 선, 가운데 까만 선에서 선을 좀 따가지고 이제 요게 이제 플러스가 될 거, 되고요. 여기서 연결을 하면 요게 이제 마이너스가 됩니다. 여기는 전기 테이프를 좀 감아줘야 되고요.
작동되는지 한번 보십시오. 요거 누르면 이제 내려가고, 한번 눌러서 정지를 시키고 이제 두 번째 거 올리고, 이 스위치로 작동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.